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누구신가? 요한복음 이 장부터 사 장까지는 하나의 묶음처럼 예수님이 유대교를 대체하시고 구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증언해주고 있습니다. 어제 보았던 첫 번째 기적이죠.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사건은 이것을 보여주는 표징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잔치상에 포도주가 떨어지듯이 생명력이 없어진 유대교. 예수님은 물을 새 포도주로 바꾸시는 기적으로 그들이 잃어버린 생명력을 다시 회복하십니다. 예수님이야말로 새 포도주를, 그것도 가장 좋은 포도주를 선사하심으로 예수님이 진정한 천국잔치의 시대를 여시는 분이다라는 사실을 보여주시는 것이죠. 이걸 보여준 표징이 바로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바꾸신 첫 번째 기적이었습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혈통적인 언약 백성인 유대교를 대체해서 이제 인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신앙 고백하는 이들을 새로운 언약 백성으로 삼으십니다. 참 이스라엘로 대체하시는 새 역사를 열어주시고 구원을 성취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어떻게 이 유대교를 대체하시고 구약에서 약속된 하나님의 나라의 구원을 성취하시고 완성하시는가? 오늘 본문에서 바로 성전을 다시 세워 완성하심으로 성취하신다. 이것이 오늘 본문 사흘 만에 성전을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신 표징의 의미입니다. 성전은 우리가 아는 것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백성이 만나고 예배하고 교제하는 곳입니다. 성전에서 드려지는 제사라는 잔치를 통해서 하나님과 그의 백성이 교제하는 것이죠. 하나님과 피조물의 관계는 깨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교제를 방해하는 것이 바로 죄입니다. 이 죄를 희생제물의 피로 덮어버림으로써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교제하는 것이 바로 성전 제사가 갖고 있는 의미였습니다. 그런데 이제까지 유대교의 예루살렘 성전은 그 기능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어버렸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더 이상 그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 그 성전 제사를 중심으로 한 유대교는 더 이상 하나님과 교제하고 잔치하는 역할을 수행하지 못한 것입니다. 이 사실을 마치 선지자들이 선포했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오늘 본문에서 직접 행동을 통해서 상징적으로 또 극적으로 보여주시는 사건이 바로 오늘 성전을 허물고 다시 세우시겠다 하시는 본문의 말씀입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시면 유대 사람의 유월절이 가까워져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습니다. 성전 뜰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를 파는 사람들, 또 돈 바꾸어 주는 사람들이 앉아 있는 것을 보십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시죠. 그래서 양과 소와 함께 그 장사하는 사람들을 모두 성전에서 내쫓아 버리십니다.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아버리십니다. 그들이 파는 상을 둘러 엎어버리십니다. 그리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말씀하시죠. 이것을 걷어치워라. 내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아라. 유대교의 예루살렘 성전과 그곳에서 드리는 성전 제사가 얼마나 가증한 것인지를 예수님께서 아십니다. 그래서 그 성전과 그 성전 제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과 만나고 교제하는 기능을 상실했다라는 것을 이렇게 성전에서 사람들 내쫓아버리시고 그리고 어, 성전에 여러 가지 돈을 쏟아버리시고 상을 둘러 엎으시는 행위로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인들의 이 타락한 성전 제사는 더 이상 받아주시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성전을 무너뜨리시겠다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실제로 유대교 예루살렘 성전은 파괴되었죠. 그리고 예수님 자신이 새 성전이 되셔서 새 성전을 일으키시고 완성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게 십팔 절이에요. 유대 사람들이 예수님께 묻죠. 당신이 이런 일을 하는데 도대체 무슨 표징을 우리에게 보여주겠느냐? 그러자 예수님이 십구 절에 대답합니다. 이 성전을 허물어라. 그러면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세우겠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유대 사람들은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는 건지 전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를 합니다. 이십 절에 이 성전을 짓는데 사십육 년이나 걸렸는데 이것을 사흘 만에 세우겠다. 유대 사람들은 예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이 예수님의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라는 것을 이해하지 못했던 것이죠. 이처럼 혈통적으로 언약 백성이 되었던 유대 사람들, 이 사람들은 사흘 만에 다시 세우시겠다고 하시는 성전이 바로 예수님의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라는 사실을 전혀 이해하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이 절을 보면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성령으로 거듭난 제자들, 즉 예수님의 죽으심과 부활을 믿고 신앙 고백하는 참 이스라엘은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기억하고서 성경 말씀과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게 되었다. 이렇게 기록합니다. 사도 요한이 오늘 본문에서 해설하는 것처럼 새 성전이 다름 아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두고 말씀하신 것이라는 진리를 믿고 받아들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구약의 성전의 기능을 회복하고 완성하신 것입니다. 십자가의 죽음이 속죄와 새 언약의 제사로서 성전의 모든 제사들을 완성한 사건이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이처럼 예수님의 죽음이 성전의 속죄 제사를 완성하고 죄에 빠진 인생이 하나님과의 깨어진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하시고, 또 예수님의 죽음이 새 언약을 수립하는 제사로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사람들을 참 이스라엘로, 곧 하나님 나라의 새로운 언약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께서 친히 그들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겠다라고 하신 약속을 성취하시는 그 진리를 보여주는 표징이 바로 사흘 만에 다시 성전을 세우시겠다고 하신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의 성전이 되어주신 것이죠. 그리고 성부 하나님께서 세상이 창조되기도 전에 우리를 택하신 그 예정을 따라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우리 역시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잇대어 있는 성전이 되게 하신 것입니다. 거룩한 성전으로 부름받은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사도들과 예언자들이 놓은 기초 위에 세워진 건물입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 건물의 모퉁이 돌이 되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건물 전체가 서로 연결되어서 주님 안에서 자라고 성전이 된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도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처소로 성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평강의 띠로 묶으셔서 하나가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십시오. 성경 말씀과 성령 하나님을 의존해서 예배와 교육에 힘쓰고 교제와 봉사로 헌신하고 전도와 선교로 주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연결되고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성전으로 더욱 새롭게 성장해가는 풍성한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우신 은혜, 하나님은 모든 것을 계획하시고 또 작정하신 것을 하나님의 열심으로 친히 이루시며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도 상상할 수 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라는, 그리고 그 죽음을 이기고 다시 부활하심이라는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와 신비로 우리에게 행하시고 완성하신 주님을 찬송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예배하며 우리 연약한 몸과 또 한계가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참으로 위대하시고 영원하시고 또 전능하시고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의탁하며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주께서 우리에게 이미 허락하신 그 놀라우신 구원의 사실들과 진리들이 이미 우리에게 어, 말씀하시고 이루신 것처럼 오늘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비하심으로 주님의 거룩한 백성들과 주께서 피값으로 사신 거룩한 교회를 지켜주시옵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교회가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또 구세주라 그렇게 믿고 신앙 고백하는 것처럼 이제 하나님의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함께 힘써 지켜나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거룩한 소원을 두고 행하시는 하나님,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날 주심으로 새 마음으로 새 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우리로 하나님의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연약한 몸과 또 곤고한 심령들마다 하나님의 구원과 그 놀라운 생명의 그 활기찬 생명력으로 다시금 움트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시고 참으로 예배와 또 교육으로 또 어, 교제와 또 섬김과 헌신으로 또한 전도와 선교로 서로가 연결되고 함께 세워져서 하나님이 성령으로 거하실 참으로 성전으로 성장해 나아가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함으로 우리도 그 안에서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기쁨을 누리심으로 우리의 삶에도 그 평강이 우리 삶의 구석구석 확대되며 깨어진 것이 회복되고 온전하여지며 또 그 삶의 자리에서 온전한 치유와 회복의 역사들이 일어나 참된 안식을 미리 선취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을 우리도 함께 실천하고 또 확대해 나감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서 이루어갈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러나 우리의 한계와 연약함을 알기에 영원한 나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심으로 완성하실 그 나라를 소망하며 인내와 견딤으로 오래 참음과 또 굳은 믿음으로 하나님 날마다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께서 택하여 부르신 거룩한 주님의 백성들과 주님의 교회를 하나님께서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친히 하나님의 교회가 참으로 교회답게 온전히 세워져 성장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그 충만케 하여 주심이 주님께서 택하여 부르신 모든 언약 백성들과 가정들, 자녀들과 생업 위에, 고양제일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